안녕하세요. 정대현입니다. 네, word cloud를 활용해서 이 텍스트 마이닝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인터넷에 있는 여러 자료, 즉 텍스트로 구성된 자료를 크롤링, 즉 수집했다라고 하는 전제 하에 우리가 word cloud 기법도 활용해보고 그 다음에 차트로 만드는 방법까지를 한번 익혀 보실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데이터라고 하는 것을 정의할 때에 일반적으로 기업에서 이 정량화되어 있는 데이터 있죠. 그래서 우리가 정형 데이터라고 표현을 합니다. 완전 계량화되어 있어서 바로 분석이 가능하겠죠. 뭐 그럴 때는 뭐 엑셀이나 이런 솔루션들을 활용해서도 우리가 얼마든지 이 차트화 시킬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모든 것이 정형 데이터인 것은 아니죠. 바로 이 반정형 데이터 형태가 많습니다. 네, 대표적인 것이 이제 우리가 말하는 이 텍스트 파일이죠. 자, 정형 데이터는 물론 이제 정량화되어 있는 이런 뭐 엑셀 데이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러한 그러면 그 텍스트 파일을 어떻게 우리가 이제 분석을 잘 할 수 있을까를 한번 이 word cloud 기법으로 쓰시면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정형 데이터가 많이 있죠. 바로 뭐 사진이나 동영상 뭐 이런 것들은 비정형 데이터입니다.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텍스트 마이닝 기법은 결국은요, 반정형 데이터를 정형 데이터화 시키는 과정, 즉 전처리 과정을 거치셔야 돼요. 이 전처리 과정이 바로 우리가 이제 정제라고 하는 다른 표현도 쓰는데요. 이 전처리 과정에 사실은 아직까지는 상당히 많은 시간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 전처리 과정을 할 때에 여러분들이 이 word cloud 활용법 전 단계까지인 이 전처리 과정의 어떤 그 코딩을 여러 용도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약간의 그 응용 실력만 있으시면 얼마든지 분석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 자, 우리가 한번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께 제공되어진 NOH라고 하는 텍스트 파일 한번 열어볼게요. 그러면 고 노무현 대통령께서 하셨던 연설문의 내용을 인터넷에서 크롤링해서 지금 현재 저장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본 동영상을 뭐 처음 듣는 분이 계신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제 URL 주소에 들어오셔서 여러 데이터들을 다운받아서 활용하시면 됩니다. 뭐 소개를 해드리면은요, bit라고 URL 주소창에 치시고요. bit 네, ly입니다. 네, ly. 그 다음에 슬래시 예, 제 영문 이니셜을 따서요. JDH라고 하시면 됩니다. JDH 예, underbar입니다. Underbar 예, R 소문자고요. 예, 21 이라고 치시면 예, 본 텍스트 파일이 공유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뭐 동영상을 시청하시면서 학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이루어진 예, 우리가 반정형 데이터라고 했죠. 반정형 데이터인 이러한 텍스트 파일을 예, 최종 차트화하는 것까지 한번 연습을 해 보실게요. 자, 그러면 R을 실행하겠습니다. 자, RStudio를 활용하겠습니다. 기존에 이런 입력된 데이터가 있으면 예, clear를 시켜버리실게요. 예, don't save 하시면 되겠죠. Clear를 시켜버리시고요. 예, 그 다음에 이 창은 예, 내리고 완전히 내려버리겠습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은 예, clear 하시면 되죠. 예, 우측에 clear. 그 다음에 본 파일도 창도 내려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실습을 해 보실 건데요. 작업 그냥 편의상 예, 빠르게 좀 실습을 하기 위해서요. 여러분들께 먼저 코딩 데이터를 띄워놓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코딩이 이미 완료되어 있습니다. 예, 이것을 그대로 카피해서 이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고 노무현 대통령 연설문 분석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필요한 모든 것을 컨트롤 C 해서요. 자, 여기다가 컨트롤 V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완성이 되어 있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 본 코딩된 데이터를 잘 응용하시면 돼요. 일일이 여러분들이 이제 뭐 코딩까지는 안 하시더라도 활용해서 내가 어떤 그 빅데이터 분석을 할 때에 잘 응용을 하시면 된다는 말씀입니다. 자, 제일 처음에 우리가 텍스트 마이닝을 하기 위해서 필요했던 것이 바로 작업용 디렉토리 지정이었죠. 네. 자, 그래서 C 드라이브 방 R underbar temp라고 하는 방에서 내가 작업을 하겠다. 즉 set word 하겠다라고 돼 있었죠. 네. 그래서 먼저 이렇게 코딩을 하시고 예, run 하시면 되죠. 이렇게 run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예, 실행이 되었죠.
자, 두 번째 보시면 install이 있습니다. install packages 명령문, 그 다음에 그 명령문들을 사용하겠다라고 하는 라이브러리 기능이 있었죠. 항상 두 개가 동시에 진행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는 처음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것을 다 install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control enter 치시면 되겠죠. 자, 패키지 창을 한번 열어보세요. 패키지 창을 열어보시면은요. 자, 지금 KONLP가 보시면 다 install이 이미 되어 있겠죠. 예. 자, KONLP가 이미 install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그럴 경우 라이브러리만 실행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 control enter 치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서도 체크만 하시면 된다고 그랬죠. 자, 여기서 KONLP를 체크해서 라이브러리 하겠습니다. 두 번째 word cloud는 저는 이미 깔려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은 안 깔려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word cloud를 control enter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word cloud가 install 되었다라고 뜨죠. 보시면 쭉 내려 보시면요. Word cloud 1, 2가 다 깔려 있죠. 그죠? 네, 그래서 word cloud 1을 역시 load 하겠습니다. 로딩, 로딩 지금 중입니다 하니까 R color라고 하는 것이 지금 로딩 중입니다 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는 깔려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은 여기 안 깔려 있다는 전제하에 다시 control enter를 쳐보십시오. 그러면 이런 명령어는 새로 restart 하겠다는 뜻입니다. Yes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예, 완료됐네요. 그러면 역시 여기서 하셔도 되고 여기서 load 하셔도 되고요. 자, 라이브러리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상 없이 됐죠. 그죠? 자, 다시 이 창은 내려버릴게요. 자, 그 다음에 noh.text 파일을 readline 하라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바로 실행해버리면 에러 생기겠죠? 왜요? 여러분들이 noh라고 하는 텍스트 파일을요, 여기서 지금 작업하겠다라고 한 rtemp 방 안에 저장을 시켜야 되죠? 네, 그래서 그렇게 작업을 해볼게요. 자, noh를 control C, C 드라이브에 rtemp 방 안에 자, 이미 되어 있습니다만 control V 하셔야 되겠죠. 자, 덮어 씌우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네, 얘를 한번 자 하면은 에러 메시지가 뜨지 않으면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실제 T1의 내용을 한번 예, 확인을 해보세요. 이렇게 쭉 뜨죠. 그 다음에 extract noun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뭐 일전에 여기서 이제 뭐 에러가 생기는 학생들이 일부 있는 것 같던데요. 이 NOH 텍스트 파일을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서 UTF-8 혹은 ANSI를 서로 이렇게 바꿔가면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정상적인 에러 해결 방법입니다. 그렇지 않고 뭐 다른 에러가 있을 때에는 예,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수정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여기서 지금 현재 뭡니까? extract noun이네, 그죠? 네. 보시면 T1이죠. 이제 여기서 T1의 변수에 저장을 시켰죠. 예, NOH 텍스트 파일 읽어서 T1의 변수에 예, 저장을 하라, 변수에 할당을 하라는 거죠. 예, 그렇게 했으면 그 다음에는 예, 텍스트 데이터 중에서 명사만 추출하는 겁니다. 명사만 추출해서 어디다가요? T2 변수에 할당을 하라라고 하는 명령이 예, extract noun이죠. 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control enter를 한번 쳐볼게요. 아, 지금 에러가 생겼습니다. 그죠? 자, 원인을 한번 볼까요? 자, S apply를 하는데요. T1 extract noun에 객체 extract noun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하는 에러 메시지가 떴습니다. 그러면 extract noun에 관련된 에러 메시지를 여러분들이 이제 해결을 하셔야 되겠죠. 자, 먼저 패키지 창에서요. 자, 문제가 있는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extract noun이 현재 실행이 안 되고 있죠. 그러면 아, 좀 전에 restart를 했으니까요. KONLP가 load가 안 돼 있네. 그죠? KONLP를 load를 하겠습니다. Load를 하고요. 네. 그 다음에 word cloud도 load 안 되겠죠. 그러면 여기도 load를 시키고요. 그 다음에 예. 아, R color도 아까 load 안 됐죠. 자, install이 안 되신 분들은 여기서 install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load를 하겠습니다. Load를 하고 다시 T1을 실행해야 되겠죠. 자, 여기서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그러면 T1이 이제 정상적으로 넘어갔죠. 그죠? 예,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 extract noun 해라 됐죠. 그 다음에 T2를 하면은 T2 내용이 쭉 뜨겠죠. 자, 내려놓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예, 정상적으로 반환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unlist T2, 여기에 있는 T2 변수에 되어 있는 것 중에서 상위 30개만 한번 내가 보고 싶다 라고 하는 명령이죠. 자, 그래서 30개만 출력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명사 30개 이렇게 되죠. 뭐 존경, 국민 여러분 쭉 뜨죠. 일단은 여기서 불필요하다 생각한 거는 우리가 G샵을 해야 됩니다만 결과부터 보고 나중에 사후에 불필요한 것들을 제거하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 저와 같이 한 글자도 많이 있죠. 이것은 보지 않겠다. 즉, 두 글자 이상인 명사만 가지고 내가 어떤 분석에 활용을 하겠다라고 하는 명령어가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filter function x 하라 돼 있죠. T2에서 그죠? 네, T2의 내용 중에서 불필요한 것을 삭제하고 즉 한 글자로 구성된 것은 제외한 두 단어 이상만 필터해 달라라고 하는 명령어입니다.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하시고요. 자, 정상적으로 넘어갔죠. 그 다음에는요. 지금 NOH라고 저장이 되었었죠. 예, NOH 텍스트 파일로 저장이 되었습니다. 파일이. 그것을 NOH2 텍스트 파일로 지금 T2 파일에서 출력된 것을 어떻게 해요? Write 하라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진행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T2를 진행을 이렇게 했습니다. 실제로 T2의 파일이 텍스트 파일이 만들어졌는가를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 보실게요. 그러면 C 드라이브에 예, rtemp 방에서 지금 작업 중이죠. rtemp 방 안에 예, noh2라고 하는 텍스트 파일이 만들어졌죠. 네, 실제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이렇게 됐죠. 이렇게 지금 정제가 예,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저장을 시켜 놨습니다. 이렇게 저장된 것을 다른 용도로 여러분들이 또 쓰셔도 되겠죠. 거기서 불필요한 것을 이렇게 정제 전처리 과정을 거치셔도 됩니다. 자, 이번에는 NOH2 텍스트 파일에 저장된 이 파일의 테이블들을 읽어서 어떻게 해요? 데이터로 다시 할당을 하라라고 했습니다. 자, 진행을 해볼게요. 그럼 넘어갔죠? 그러면 실제로 이 데이터에 지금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여기서 뭐 DATA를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보셔도 되겠죠. 이렇게 그죠? 예, 이미 한번 보셨습니다만. 네.
그 다음에 그러면 실제로 이 데이터라고 지금 되어 있는 것이 몇 개의 단어로 구성되어 있는지, 즉 단어별 한번 그 언급 횟수를 이제 보고 싶어요. 그렇게 할 때 이렇게 하시면 되죠. 총 375개가 이제 언급되었다는 뜻이겠죠. 자, 그래서 이 데이터의 테이블을 T3로 넣어 할당을 시켜라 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이렇게 컨트롤 엔터를 한번 쳐볼게요. 그러면 T3로 넘어갔겠죠? 자, 그 다음에는 이 T3 테이블에 있는 것을 decreasing 하겠다. 근데 상위 30개만 현재 한번 보여달라 라고 하는 명령어입니다. 그래서 그래픽 출력 전에 우리가 이 텍스트 형태로 이 결과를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컨트롤 엔터 쳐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죠. 국민이라고 한 단어가요, 예, 26번, 우리라고 하는 단어가 뭐 17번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었죠. 여기까지 진행이 되었으면 여러분들이 또 불필요한 것은 난 삭제하겠다라고 또 진행을 하셔도 되겠죠. 차후에 한번 해보고요. 또 여러 개가 뭐 언급이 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 뭐 여기 보면은 뭐 학위와 같은 것이 세 번 언급되는데 이런 건 불필요하겠죠. 나중에 삭제 과정을 한번 거치시면 되겠죠. 네, 일단은 결과부터 한번 진행을 시켜 볼게요. 자, 다 되셨으면 예, palette 하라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palette number 9번으로 예, set 1이라고 하는 형식으로 보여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컨트롤 엔터를 해서요. 진행을 시키고 그 다음에 명령어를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보시면 word cloud로 이제 분석을 하겠다라고 하는 명령어죠. 자, 지금 T3 변수에 할당이 되어 있죠. T3에 할당된 것을 그 다음에 예, frequent입니다. T3 frequent 중, 즉 언급된 횟수입니다. 언급된 횟수. 그 다음에 스케일은요. 가장 많이 언급된 글자와 그리고 가장 적게 언급된 글자, 즉 여기는 현재 26이라고 하는 국민이죠. 그 다음 가장 적게 된 것은 현재 3입니다. 그죠? 세 번 언급되어 있죠. 자, 이것의 비율 관계를 5대 0.5로 하겠다는 뜻입니다. 뭐 여러분들이 5대 1로 하겠다면 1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나중에 응용을 한번 해보시고요. 일단은 그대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예, 로테이션 하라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로테이션 하라. 즉 회전 각도를 이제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조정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최소, 즉 미니멈 언급된 한 개 이상 내가 보겠다라고 하는 명령어겠죠. 즉 최소 언급 횟수를 이렇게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네, 한 개 이상만 돼 있죠. 여기서는 이제 현재 뭐 세 번이니까 사실은 세 개 이상만 도출이 되겠죠.
그 다음에 랜덤이라고 되어 있죠. 랜덤. 즉 출력되는 순서를 임의로 지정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역시 랜덤 컬러도 알아서 출력되는 순서를 임의로 지정을 하라라고 하는 명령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 여기까지를 한번 진행을 시켜 볼게요. Control Enter. 여기서 플러스라고 나오는 것은 계속 지금 현재 지정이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결과가 이렇게 plot에 도출이 되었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걸 한번 볼게요. 레전드라고 하는 뜻은 이제 여기다가 우리가 그냥 타이틀을 넣겠다는 뜻입니다. 본 word cloud 기법으로 언급된 것이 어떤 것을 뜻한다. 즉, 고 노무현 대통령 연설문 분석입니다. 라고 이렇게 제가 넣겠다는 뜻이죠. 여기에 공백이 있으니까 공백은 삭제를 시켜 볼게요. 이렇게요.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겠다라고 하는 명령어입니다. 물론 여기서 이제 언급된 여러 가지 내용 중에 수치를 한번 여러분들이 바꿔보시면서, 그리고 색상도 이렇게 돼 있죠. 텍스트 색상을 뭐 빨간색으로 하겠다 돼 있죠. 네. 그 다음에 텍스트 폰트도 여러분들이 임의로 한번 바꿔보시고요. 그 다음에 박스 컬러, 즉 현재 박스를 이렇게 넣겠다라고 하는 명령을 넣어놨습니다. 박스 색깔도 뭐 레드, 아니면 여러분들이 뭐 마음에 안 든다, 뭐 블랙으로 바꾸셔도 되겠죠. 그죠? 네. 이런 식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바꾸셔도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이런 식으로 테두리는 검정색이죠. 그 다음에 고 노무현 대통령 연설문 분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을 크기를 한번 일단 바꿔볼까요? 지금 현재 0.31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뭐 한 표시나게 2로 한번 바꿔볼까요? 네, 2로 바꾸었을 때 어떻게 변화가 있는지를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커지죠. 그래서 뭐 얘 다시 뭐 0.7 정도로 작게 해볼까요? 0.7 정도로 다시 진행을 한번 시키면은 이렇게 나오죠. 자, 이상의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불필요하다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전체를 삭제를 하고 진행을 하고 해서 다시 결과까지 한번 도출해보고 하는 과정 등을 진행을 해 보실게요. 자, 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접속을 해서 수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미 저장되어 있는 클래스라고 하는 좀 전에 작업했던 텍스트 마이닝 관련 내용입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내용 동일하게 뜨죠. 여기서 우리가 새로 시작하니까요. set word를 진행하셔야 되겠죠. 일단은. 네. 그 다음에 라이브러리 불러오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일단 no라고 하는 텍스트 파일을 읽고 t1 값 보고 t2까지, 그죠? extract noun까지는 이상이 없겠죠. 자, 이렇게 진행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30개의 단어만 한번 보자 라고 했을 때, 그죠? 자, 여기서 이제 불필요한 것들을 삭제하는데, 우리가 뭐 여러분, 뭐 이런 것들 또 뭐 기억하시나요? 몇 가지 불필요한 것들이 막 있었죠. 자, 그래서 최종 저장하는, 즉 write 하는 단계에 있어서의 내용 등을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디서부터요? 자, 여기서부터 하셔야겠죠? 자, 여기서 엔터를 몇 개 치시고요. 자, 물론 이거는 뭐 실행을 하셔도 이렇게 무방합니다. 네. 최종적으로 정리, 앞서 뒤에서 이렇게 입력시켰던 내용을 컨트롤 X 하셔가지고 여기다 갖다 붙이세요. 그러면 결과치에 여러분이라고 하는 것을 내가 빼겠다라고 하는 의미겠죠. 그 다음에 또 얘를 뭐 컨트롤 자 V 해볼까요? 몇 개만 삭제해 볼게요. 기억나는 단어가 뭐 저라고 하는 단어가 있었던 게 기억나네요. 저도 삭제를 하고요. 그 다음에 한이라고 하는 게 있었나요? 예, 이런 거를 삭제를 하겠다. 그 다음에 아, 여기도 오류가 생기겠네요. 자, 데이터가 아니고 현재 T2에서 변수를 불러왔죠. 그러면 여기도 네, T2로 하셔야 됩니다. 자, T2. 자, T2로 해서 네, 역시 T2로 저장을 시키라고 해야 되겠죠. 그러면 T2 하나를 카피를 해서요. 나머지 잘못된 부분을 이렇게 바꿔버리시면 되겠죠. 자, 이런 작업을 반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데이터로 정리가, 즉 전처리가 완료될 때까지 무한 반복을 하셔야 돼요. 아직까지는요. 자, 지금까지는 방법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장을 다 했고요. 그 다음에는 뭐 그대로 진행을 쭉 하시면 되겠죠. 전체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진행이 되고 있죠? 어떻습니까? 이제 여기서 우리가 제거시킨 여러분, 저, 한, 뭐 이런 글자들은 안 나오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값 도출할 때까지 작업을 하셔서 원하는 값을 도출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